자, 오백삼십오 번 문제 봅시다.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의 합이 육십보다 크다라고 한다. 자, 앞쪽하고 조금 다르죠. 이번에 뭐야? 연속은 연속인데 사의 배수 세 개가 쪼롬이 연속이라는 거. 자, 그리고 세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뭐라 하자? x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이 미지수도 이미 문제에서 지정을 해놔 버렸죠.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요거 하기 전에 일단 참고로 요거 한번 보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면 우리가 어떻게 잡았죠? 중간에 걸 x를 하자. 그러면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렇게 잡았죠. 그리고 여기 x에는 어떤 게 들어가도 상관없을 거야. 자, 짝수일 때 보자. 짝수면 x 이, 사, 육, 팔 이씩 증가니까 그럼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이, 그 전수는 x 빼기 이가 될 거야. 이해 가죠, 요거. 자, 홀수일 때 보자, 친구들아. 파란색으로. 연속하는 세 홀수를 잡자. 중간에 걸 x를 잡아. 그럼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일, 삼, 오, 칠, 구 이씩 증가하거나 이씩 감소하잖아. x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서 이제 내공이 부족한 친구들이 이 두 개 가지고 어, 이 뭐지? 짝수는 홀수는 왜 같지란 말을 하는데 아, 달라. 왜냐면 얘는 연속하는 세 짝수니까 여기서 x의 조건은 짝수가 돼야 돼. 맞잖아, 친구들. 그리고 여기 연속하는 세 홀수인데 홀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여기서 x는 뭐가 되는 거야? 홀수가 돼야 될 거야. 그러니까 엄연히 어떻게 다른 거야, 이 두 개는. 이해가죠? 맞지? 연속하는 세 짝수니까 이 x가 짝수가 돼야 돼. 여기 갑자기 이, 이가 아닌 삼이 들어가면 미친 거잖아. 여기 이가 들어가면 사 되고 이가 들어가면 어 이는 하지 말자. 사가 들어가면 육 되고 사가 들어가면 이가 되니까 이, 사, 육 딱 되는 거잖아. 그리고 연속하는 세 홀수를 했으니까 x는 홀수인 일, 삼, 오 이런 걸 들어가야지 이, 사, 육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거든. 가장 작은 걸 x로 잡을게. 자, 이제 우리가 풀 건데 사의 배수는 구구단 사 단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렇게 나가잖아. 그럼 얘는 그 다음 수는 어떻게 더하기 사가 되는 거 우리가 딱 보면 알 수가 있고 그 전에 수는 어떻게 빼기 사가 되는 상황이죠. 근데 가장 작은 수를 x로 했으니까 가장 작은 수를 우리가 x로 했으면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사일 거야. 분명. 그리고 이거의 그 다음 수는 x 플러스 팔일 거야. 여기다 사가 더해지니까 팔 되겠죠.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얘들이 사의 배수가 되려면 애초에 사를 더해 나가는 이전에 얘가 무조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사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사의 배수인 상황에서 사식이 이렇게 커지는 거잖아. 사의 배수인 상황에서 사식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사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 엄청 중요한 조건이지. x는 뭐 해야 된다?
사의 배수가 되어야 된다고. 그럼 우리가 일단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큰 조건을 만들어 놨거든. 이제 어떻게 식을 세우자. 세 개의 사의 배수의 합이. 그럼 얘와 얘와 얘를 더하겠죠. 그러면 x와 x 더하기 사와 x 더하기 팔을 더한 이 값이 육십보다 크다란다. 계산합시다. 삼 엑스 플러스 십이가 육십보다 크다. 그럼 삼 엑스는 넘어가면 오십, 사십팔 되겠네. 자, x는 가면 뭐 됩니까? 삼분의 사십팔 하면은 십, 얼마가 되죠? 십육이 되나요? 어, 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어, 자, 십육 나왔어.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다? x는 사의 배수여야 돼, 친구들아. x는 뭐 해야 된다? 사의 배수여야 된단 말이야, 친구들아. 그러면 십육보다 큰 사의 배수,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 뭐 있겠노? 이십, 이십사, 이십팔 이런 애들이 될 수 있는데 문제에서 뭐다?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애를 구하래. 그러면 가장 작은 애는 얼마야? 이십이겠죠. 그 답은 몇 번? 삼 번. 얘가 답이 되겠네.